박서진, 부산 콘서트 후폭풍 직면 삼천 팬 환불 요구, 상상 초월 배신. 트로트 황태자에 빛나는 티켓 파워, 그러나 예기치 못한 암초에 부딪히다. 국내 트로트계를 넘어선 압도적인 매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가수 박서진. 그의 따뜻하고 깊이 있는 보이스, 진솔한 무대 매너, 그리고 전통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는 중장년층 팬덤은 물론 트렌드에 민감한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며 견고한 팬층을 구축해왔다. 특히 최근 발표하는 곡마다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명실상부한 대세 트로트 가수로 자리매김한 그의 인기는 가히 폭발적이라 할 수 있다. 이러한 뜨거운 인기를 증명하듯 박서진이 심혈을 기울여 준비한 단독 콘서트 박서진의 커버리즈는 팬들의 기대를 한껏 고조시켰다. 그동안 다양한 무대를 통해 선보였던 그의 다채로운 음악적 역량을 집대성하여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예고되었기 때문이다. 콘서트 소식 발표 이후 팬들은 티켓 예매 시작일을 손꼽아 기다리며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뜨거운 기대감을 표출했다. 육십 초 만에 전석 매진 신화. 그러나 드디어 결전의 날 콘서트 티켓 판매가 시작된 오월 십오일 오전 열 시 정각, 온라인 예매 사이트는 접속자 폭주로 인해 마치 전쟁터를 방불케 하는 혼란스러운 상황에 놓였다. 수많은 팬들이 박서진의 콘서트 티켓을 확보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였고 그 결과는 놀라웠다. 티켓 판매 시작 불과 육십 초 만에 전 좌석이 매진되는 기적적인 기록을 세운 것이다. 이는 쟁쟁한 인기를 자랑하는 톱 아이돌 그룹조차 달성하기 어려운 경이로운 기록으로 박서진의 압도적인 티켓 파워를 여실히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티켓 매진 직후 에스엔에스는 박서진 관련 키워드로 뜨겁게 달아올랐다. 티켓을 구하지 못한 팬들의 안타까움과 부러움, 그리고 티켓 확보에 성공한 팬들의 환희가 뒤섞여 온라인은 그야말로 축제 분위기였다. 소속사 측 역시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티켓 판매 시작 육십 초 만에 전석 매진이라는 믿기 어려운 성과를 기록했다고 밝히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박서진 또한 팬들의 뜨거운 사랑에 감격하며 팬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꿈같은 기록을 세울 수 있었다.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소감을 전했다. 그의 진심 어린 감사 인사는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선사하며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켰다. 기쁨도 잠시, 오 분 만에 닥친 믿을 수 없는 위기. 그러나 이러한 감격과 흥분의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 티켓 판매 시작 불과 오 분 만에 예상치 못한 심각한 상황이 발생했다. 바로 폭주하는 환불 요청 사태였다.
티켓 판매 시스템은 판매 시작 오 분 만부터 이례적으로 급증하는 환불 신청 건수를 감지하기 시작했고, 이는 단순한 변심으로 인한 환불이라고 보기에는 그 규모가 너무나 컸다. 처음에는 소수의 예외적인 상황으로 간주했던 소속사 기술 고객 지원팀조차 시간이 지날수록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환불 요청의 심각성을 느끼기 시작했다. 불과 몇 분 만에 환불 요청이 걷잡을 수 없이 쏟아져 들어오면서 시스템 전반에 경고등이 켜졌고, 소속사 역시 쉴 새 없이 울려대는 전화와 이메일, 문자 메시지 폭탄에 업무가 마비될 지경에 이르렀다. 혼란과 의혹 증폭, 대체 왜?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처럼 다급한 환불 요청이 왜 갑작스럽게 쏟아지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초기에는 전혀 파악할 수 없었다는 점이다. 티켓 예매 전쟁에서 치열한 경쟁을 뚫고 어렵게 티켓을 확보한 일부 팬들은 분명히 예매에 성공했는데 갑자기 취소하게 되었다며 의아함을 표했고, 또 다른 일부 팬들은 누군가 부당한 방법으로 티켓을 빼돌려 박서진을 배신했다는 근거 없는 주장을 펼치며 분노를 표출하기도 했다. 온라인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팬들의 실망감과 혼란스러운 의견들로 가득 찼다. 육십 초 매진이라는 기록적인 성공 뒤에 이런 어처구니없는 일이 벌어지다니 믿을 수 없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 누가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지? 박서진 씨에게 너무나 죄송하고 안타깝다 등 팬들은 당혹스러움과 함께 우려의 목소리를 높였다. 긴급 조사 착수, 드러나는 수상한 정황들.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한 소속사는 즉시 기술팀과 함께 긴급 조사에 착수했다. 이들은 티켓 발매 후 처음 십 분 동안의 구매 정보를 샅샅이 분석했고, 그 결과 단순한 팬들의 변심이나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한 환불이라고 보기 어려운 여러 가지 이상 징후들을 발견했다. 구매자 정보가 엉뚱하게 변경되어 있거나 거래 코드가 일치하지 않는 사례, 환불 기한과 맞지 않는 이례적인 환불 요청 등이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난 것이다. 이는 단순히 표를 구하지 못한 팬들의 불만이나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한 취소 이상의 무언가 조직적이고 구조적인 문제가 개입되었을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하는 대목이었다. 매크로 조작, 암표상 개입 의혹 증폭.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정확한 원인이 밝혀진 것은 아니지만 현재까지 드러난 정황들을 종합해 볼 때 티켓 거래 과정에 치밀하게 계획된 매크로 작업이나 부정 예매가 있었을 가능성이 높게 제기되고 있다. 일부에서는 악덕 암표상들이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일반 팬들보다 먼저 다량의 티켓을 선점한 후 높은 가격에 되팔기 위해 일단 구매를 진행했다가 여의치 않자 대규모 환불을 진행했을 가능성을 추측하고 있다. 또한 다른 아티스트들의 콘서트에서 종종 발생하는 사례처럼 소위 자리 맡아두기 수법으로 좋은 좌석을 선점한 뒤 실제 구매자가 나타나지 않거나 가격이 맞지 않으면 환불하는 방식으로 부당 이익을 취하려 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심지어 남아도는 이벤트 티켓을 이용하여 정상적인 티켓 예매를 방해하고 혼란을 야기하려는 불순한 의도가 개입되었을 가능성까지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다. 실제로 과거 다른 인기 아티스트들의 콘서트에서도 티켓 오픈 직후 대량의 암표가 등장하거나 예매 시스템의 허점을 이용한 부정 거래로 인해 팬들이 피해를 보는 사례가 적지 않았다. 이번 박서진 콘서트의 경우 기록적인 속도로 매진된 직후 이례적인 환불 대란이 발생했다는 점에서 이러한 과거 사례들과 유사한 수법의 조직적인 움직임이 있었을 가능성을 팬들은 우려하고 있다. 분노와 불안감 확산, 엇갈리는 팬심. 성공적으로 티켓을 예매한 팬들은 과연 정상적으로 콘서트를 관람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만약 부정 예매나 매크로 조작으로 인해 자신들의 좌석이 부당하게 취소되거나 변경될까 봐 전전긍긍하는 모습이다. 반면 끝내 티켓을 구하지 못했던 팬들은 이번 사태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혼란스러워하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다. 박서진 씨의 공연을 그토록 기다렸는데 이런 식으로 기회를 박탈당하다니 너무나 허탈하다. 정당하게 티켓을 예매한 팬들만 바보가 된 것 같다. 소속사는 철저한 조사를 통해 부정 거래자들을 색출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강력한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 등 격앙된 목소리가 온라인을 가득 채우고 있다. 소속사의 긴급 대응, 철저한 진상 규명 약속. 팬들의 거센 항의와 혼란스러운 반응에 직면한 소속사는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진화에 나섰다. 소속사 측은 공식 입장을 통해 이번 티켓 환불 사태에 대해 깊이 인지하고 있으며 정상적인 구매와 불법 매크로 및 부정 예매 사이를 철저히 구분하기 위한 추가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다. 또한 기술팀은 환불 요청이 있었던 예매 건들에 대한 아이피 추적, 결제 카드 소유주 정보, 실물 티켓 배송 여부 등을 면밀히 살펴보고 있으며 구체적인 대책을 논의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소속사 내부 관계자는 정황상 티켓 예매 전쟁에서 우선적으로 티켓을 확보한 뒤 고의적으로 재판매를 시도하다가 여의치 않자 대규모 환불로 이어진 경우가 상당할 것으로 추정된다며 이번 사태의 원인을 명확히 규명하고 팬들이 안심하고 공연을 관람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다. 박서진의 안타까움과 팬들의 위로. 갑작스러운 티켓 환불 대란 소식을 접한 박서진 역시 큰 충격과 안타까움을 느낀 것으로 전해진다. 평소 성실하고 신중한 성격으로 알려진 그는 콘서트를 위해 오랜 시간 동안 심혈을 기울여 준비해왔기에 이러한 복잡한 상황에 직면한 것에 대해 더욱 마음 아파하고 있다는 후문이다. 무엇보다 박서진은 자신의 음악을 사랑하고 공연을 기다려온 진정한 팬들이 이번 사태로 인해 피해를 입거나 실망감을 느끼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부정 예매나 매크로와 같은 불법적인 행위로 인해 팬들이 피해를 보는 것은 아티스트로서도 매우 가슴 아픈 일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박서진의 팬들은 오히려 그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성숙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박서진 씨는 이번 일로 너무 마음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우리는 항상 박서진 씨를 응원한다. 이번 콘서트가 팬들에게 최고의 선물이 될 것이라고 믿는다 등 따뜻한 메시지들이 이어지고 있다. 제도 개선 요구, 성숙한 공연 문화 정착의 과제. 이번 박서진 콘서트 티켓 환불 대란은 팬들 사이에서 이렇게까지 치열하고 불안정한 티켓 예매는 오랜만이다 라는 반응을 불러일으키며 그의 뜨거운 인기와 함께 국내 콘서트 티켓 시장의 고질적인 문제점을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끌어올렸다. 동시에 팬들은 부정 예매를 근절하고 악성 티켓 거래를 막기 위한 제도적인 장치가 더욱 강화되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특정 개인이나 그룹이 불법적인 방법을 동원하여 대량으로 티켓을 선점하고 이를 되팔아 부당 이익을 취하거나 티켓 시장의 질서를 혼란시키는 불투명한 관행은 결국 진정으로 공연을 관람하고 싶어하는 팬들의 기회를 박탈하는 행위라는 비판이 거세다. 아직까지 소속사 측의 공식적인 발표가 나오지 않은 상황이지만 현재까지 드러난 여러 정황들을 종합해 볼 때 이번 사태는 단순한 변심이나 취소 이상의 구조적인 문제가 개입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현장 관계자들 역시 이처럼 빠른 시간 내에 전석 매진과 대규모 환불 요청이 동시에 발생하는 것은 극히 드문 사례라며 이번 사건을 면밀히 조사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다. 남은 과제, 팬들의 신뢰 회복과 성공적인 공연 개최. 이번 박서진 콘서트 티켓 환불 대란은 그의 압도적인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사건임과 동시에 국내 콘서트 티켓 시장의 어두운 단면을 여실히 드러낸 씁쓸한 사건으로 기록될 전망이다. 이제 남은 과제는 박서진과 소속사가 이번 사태를 어떻게 해결하고 팬들의 불안감을 해소하느냐에 달려있다. 철저한 진상규명과 함께 부정 예매 재발 방지를 위한 실질적인 대책 마련은 물론 혼란 속에서도 박서진을 믿고 기다려준 팬들을 위한 진심 어린 소통과 노력이 필요할 것이다. 다행히 박서진은 이번 콘서트 준비에 심혈을 기울여 온 것으로 알려져 공연 자체의 완성도는 매우 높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부디 이번 사태가 조속히 해결되고 진정한 음악 팬들이 아무런 방해 없이 박서진의 멋진 무대를 즐길 수 있기를 바란다. 박서진이라는 이름이 단순한 대세 트로트 가수를 넘어 성숙한 공연 문화를 만들어가는 데 기여하는 긍정적인 선례로 남기를 기대하며 앞으로 소속사의 추가 발표와 대책에 귀추가 주목된다. 팬들의 뜨거운 열정이 부디 불안과 혼란이 아닌 행복과 감동으로 이어지는 축제가 되기를 응원한다. 육십 초 매진이라는 경이로운 기록 뒤에 숨겨진 혼란, 박서진 콘서트 티켓 환불 사태는 단순한 팬들의 변심을 넘어 한국 콘서트 티켓 시장의 어두운 단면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소속사의 긴급 조사와 팬들의 불안감이 고조되는 가운데 이번 사태의 근본적인 원인과 해결책 모색에 대한 필요성이 더욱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끊이지 않는 의혹과 증폭되는 불안감. 소속사의 초기 조사 결과는 단순한 변심으로 보기 어려운 여러 이상 징후들을 포착했습니다. 구매자 정보 불일치, 비정상적인 거래 코드, 환불 기한 이전의 대규모 환불 요청 등은 조직적인 개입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합니다. 특히 티켓팅 전투에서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곧바로 취소를 감행한 구매자들의 존재는 매크로를 이용한 부정 예매 후 재판매를 시도하려다 실패했을 가능성에 무게를 더합니다. 일부에서는 이번 사태가 단순히 박서진 콘서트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고질적인 암표 문제와 온라인 티켓 거래 시스템의 허점을 파고든 조직적인 움직임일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인기 아티스트의 콘서트 티켓을 대량으로 확보한 후 웃돈을 얹어 되팔거나 다른 상품과의 교환을 유도하는 불법적인 행위는 이미 여러 차례 발생했던 사례입니다. 이번 박서진 콘서트의 초고속 매진과 직후 벌어진 환불 대란 역시 이러한 암표상의 조직적인 움직임과 무관하지 않다는 분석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팬들의 분노와 자성의 목소리. 티켓을 구하지 못한 팬들의 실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어렵게 접속하여 클릭 전쟁을 치렀지만 눈앞에서 매진되는 상황을 지켜봐야 했던 팬들은 허탈감을 넘어 분노를 느끼고 있습니다. 더욱이 암표상들의 불법적인 행위로 인해 정당한 방법으로 티켓을 구매하려는 팬들의 기회가 박탈당했다는 사실은 팬들의 분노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반면 극적으로 티켓을 확보한 팬들 사이에서도 불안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구매한 티켓 역시 부정 예매로 간주되어 취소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소속사가 불법 거래를 색출하기 위한 조사를 진행하고 있는 만큼 정상적인 구매자임에도 불구하고 피해를 볼 수 있다는 불안감은 팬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번 사태를 계기로 팬덤 내부의 자성을 촉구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과도한 경쟁 심리와 풀미, 프리미엄, 거래를 부추기는 행태가 암표상을 더욱 활개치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진정한 팬이라면 불법적인 티켓 거래에 동참하지 않고 건전한 공연 관람 문화를 만들어 나가야 한다는 자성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소속사의 과제와 향후 전망. 이번 티켓 대란은 박서진의 소속사에게 막중한 과제를 안겨주었습니다. 무엇보다 신속하고 정확한 원인 규명을 통해 팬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아이피 추적, 결제 정보 확인, 티켓 배송 여부 확인 등 기술적인 조사는 물론 암표상들의 조직적인 움직임을 밝혀낼 수 있는 다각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사 진행 상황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팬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공정한 티켓 예매 시스템 구축에 힘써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부정 예매로 의심되는 티켓을 취소하고 추가 예매 기회를 제공하는 등의 적극적인 대응 방안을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사태는 박서진 개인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팬들의 사랑과 지지로 이뤄낸 육십 초 매진이라는 기록이 불법적인 행위로 인해 빛이 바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소속사와 함께 팬들을 위로하고 앞으로 더욱 성숙한 공연 문화를 만들어 나가기 위한 노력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이번 박서진 콘서트 티켓 대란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 콘서트 티켓 시장의 고질적인 문제점을 드러내고 팬덤 문화에 대한 성찰을 요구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소속사의 현명한 대처와 팬들의 자발적인 노력을 통해 이번 사태가 전화위복의 계기가 되어 아티스트와 팬 모두가 행복한 공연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앞으로 소속사의 구체적인 조사 결과 발표와 재발 방지 대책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소속사의 발빠른 대처와 철저한 조사가 진행되는 동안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팬들의 다양한 의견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일부 팬들은 과거 다른 인기 아티스트들의 콘서트 티켓팅에서도 유사한 매크로 의심 사례나 암표 거래 문제가 불거졌던 점을 언급하며 이번 사태 역시 고질적인 티켓 시장의 어두운 단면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팬심을 이용해 부당 이익을 취하려는 세력들의 존재를 비판하며 소속사의 강력한 법적 대응과 함께 근본적인 해결책 마련을 촉구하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또 다른 팬들은 이번 사태로 인해 박서진 씨가 받을 심적 고통을 염려하며 그의 음악과 공연에 대한 순수한 열정이 훼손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이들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팬들을 위해 최선을 다할 아티스트를 믿고 응원하며 이번 콘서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기를 간절히 기원했습니다. 특히 박서진 씨의 진솔한 음악과 따뜻한 마음이 팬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어왔기에 이번 논란이 그의 활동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기를 바라는 팬들의 간절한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며칠 후 소속사는 긴급 조사 결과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티켓 오픈 직후 비정상적인 패턴으로 대량 구매를 시도한 아이피 주소와 계정들이 다수 확인되었으며 이들이 환불을 요청한 시점과 방식 또한 일반적인 경우와는 확연히 다른 양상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소속사 측은 이러한 정황을 바탕으로 조직적인 매크로 사용 및 불법적인 티켓 거래 행위가 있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했으며 이에 대한 증거 자료를 확보하여 사법당국에 수사를 의뢰할 예정이라고 강경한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더불어 소속사는 이번 사태로 인해 티켓을 구매하지 못한 팬들과 혼란을 겪은 팬들에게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전하며 향후 이러한 문제가 재발하지 않도록 티켓팅 시스템을 전면적으로 개선하고 보안을 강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인 개선 방안으로는 아이피 주소 및 사용자 인증 강화, 비정상적인 구매 패턴 감지 시스템 도입, 매크로 방지 기술 적용 등이 논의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정상적인 구매자들에게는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티켓을 재발송하고 불법적인 거래 시도가 확인된 티켓은 모두 취소 처리하여 선의의 피해를 최소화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박서진 씨 역시 소속사를 통해 심경을 밝혔습니다. 그는 저를 믿고 콘서트를 기다려주신 팬 여러분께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저 또한 매우 당황스럽고 마음이 아픕니다. 부디 이번 조사를 통해 진실이 명확하게 밝혀지고 다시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는 팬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최고의 공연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라며 팬들을 향한 변함없는 믿음과 공연에 대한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소속사의 발빠른 대처와 박서진 씨의 진심 어린 메시지에 팬들은 다시 한번 지지와 응원을 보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번 일을 계기로 티켓 시장의 불공정한 관행이 사라지길 바란다. 박서진 씨 힘내세요. 저희는 항상 당신 곁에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박서진 콘서트는 꼭 보러 갈 거예요 등의 댓글들이 이어지며 훈훈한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이번 박서진 콘서트 티켓 환불 대란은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한국 콘서트 티켓 시장의 구조적인 문제점을 여실히 드러낸 사건으로 기록될 것으로 보입니다. 육십 초 매진이라는 놀라운 기록 뒤에 숨겨진 불법적인 거래 시도와 그로 인한 팬들의 혼란은 앞으로 티켓 판매 시스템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시사합니다. 결국 이번 사태의 최종적인 해결과 콘서트의 성공적인 개최는 소속사의 철저한 조사와 재발 방지 대책 마련, 그리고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와 응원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이번 일을 계기로 팬들이 정당하게 티켓을 구매하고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공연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건강한 공연 문화가 정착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박서진 씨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의 염원처럼 이번 콘서트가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진정한 축제의 장이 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